우와, 멋지다. 이거 약간 그 클레오파트라 어. 짠. 저희 드디어 오늘 <laughs> 여름휴가 가요. 예. <laughs> 그래서 지금 뒤에 이렇게 짐이 잔뜩 있고요. 이박 삼 일 동안 저희가 갈 곳은 포항입니다. 포항이고 저희가 한 아홉 시경에 출발을 했어요. 도착 예정 시간이 열두 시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용인까지는 차가 좀 막힐 것 같아서 바로 용인까지는 쭉 갈 거고, 이제 거쳐 지나가면은 휴게소에 들려서 아침을 먹을 예정입니다. 저 너무 배고파. 계란 하나 까먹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월화수 이박 삼 일 여행 다니고 오면은 목요일엔 또 약속이 있고 금요일에 필기 면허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걸 꼭 떨어지면 안 되는 게 그 다음에 기능을 바로 예약을 해둬가지고 꼭 붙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가는 동안 이제 운전면허 플러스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계속 주구장창 그것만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보면서 갈 예정이에요. 사진에는 이 경사가 안 당기는데 진짜 가팔라.
누가 먼저 올라가나?
싫어. 그런 거 하지 말자. 지쳐.
이게 식당. 집에 가자.
아니, 이거 너무 경사 높은데? 아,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해가 없어서 다행이지.
봐봐, 저기 저기 봐봐, 엄청 하얘.
그러게.
다 왔다, 다 왔어.
밥도 안 먹고 우리 지금
아까 거기 열렸으면 딱 내려와서 거기서 딱 밥 먹으면 딱인데.
칼국수? 요 앞에 칼국수 있는데 보니까 주말이랑 공휴일만 운영을 한대요.
근데 처음인데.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 없어서 그 칼국수가 개방 화장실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꼭 쉬를 하고 와야지 올라가다가 절대로 화장실이 없다는 사실. 아, 너무 덥다. 한 이십 분 걸어야 된다 했는데 한 십 분 걸은 것 같은데 앞에 뭐가 절정이 보이지가 않아. 어? 뭔가 바다 소리 들리지 않아?
비 오는 소리 아니야?
개소리?
비 오는 소리 아니야?
어.
갑자기 으스스한데?
어, 위로 올라오니까 구름이 깨끗해졌어.
그러니까.
어머. 와, 멋지다. 아, 무서워. 별로 안, 바람이 안 부는데? 이거 약간 그 클레오파트라 그러네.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맛있겠다. 저희가 이 박 동안 지낼 숙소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늦게 예약하기도 했고 완전 성수기라서 다 예약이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신히 잡아낸 모텔 같은 호텔 느낌? 가성비 좋은 곳입니다. 일 박에 얼마였더라, 오빠?
어?
일 박에 얼마였더라, 여기가?
여기?
십이만 원?
여기는 십삼만 원짜리야.
십삼만 원?
원래 제일 싼 건 십만 원짜리도 있는데.
맞아. 그래서 스타일러도 있어요. 화장실도 괜찮지?
응.
아, 그래서 저희는 조금 쉬다가 이따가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배고파. 음, 맛있겠다. 짠. 포항까지 와서 배달시켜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 오늘은 자기 전에 내일 맛집을 갈 곳을 미리 선정을 해놓자.
난 원래 생각했었었는데 이거 먹고 싶다고 해서 이거 먹 이거 먹는데?
음, 이상하게 꼬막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응? 떨어졌어.
응.
아까워. 응? 존맛탱. 여기가 포항에서 제일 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건가? 그리고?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은데 현대랑 모르 당진 쪽이랑 얼마나 차이 날지 모르겠네.
어, 제철, 제철소래요. 근데 이렇게 야경으로 멋지게 만들어놔가지고. 음. 어, 변했다, 색깔.
어?
엄청 시원해. 색깔이 변했어. 그래서 저희는 빙수가 보이면은 편의점에서 빙수를 사고 앉아서 야경 구경하면서 먹을 예정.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는.
가까이서 바다 보면서 물멍하면서 있고 싶은데 뭔가 저기를 다 패, 뭔가 쳐놨네?
저 낚시하는 것 같은데? 낚시터 같이 써있어, 이러고.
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씻고 조식 먹으러 갈 준비해요. 조식도 제공해줘서 일단은 한번 신청해봤는데 오늘 가서 별로면 안 해야지, 내일은. 짠! 이틀차 호미곶으로 갑니다. 호미곶은 그 이 손 모양 그게 완전 그거잖아, 유명한 거잖아, 그치?
음.
바닷속에 있는 손 모양. 거기 앞에서 사진 찍고 갈매기 새우깡도 주고 그러다 놀다 올 거예요.
일본 가옥거리.
맞아, 거기 갔다가 일본 가옥거리도 가기로 했어.
일본 가옥거리에 밥 먹는 데들이 하필 다 화요일 날을 다 쉬는 날이다. 오늘 화요일인데?
어, 진짜?
그래서 밥 먹을 때 다, 다시 알아봐야 돼. 이걸 제일 끄트머리 이렇게 잡아.
아니, 오빠가 해봐.
아, 형. 손을 뻗어. 끝!
<laughs> 오빠가 해라.
봐봐, 지켜보고.
오, 잘한다.
아니, 젓가락질을 너무 못하시네. 너 지금 빨리 꺼내기만을 기다리고 있잖아. 이거 저 위가 저거네.
거기를 안 올라가면 볼 게 없어.
쉬는 날. 뭐 그래도 열려있는 데는 있어 또.
불편해.
수영상?
비벼?
좋은데?
나 앞치마 안 해도 되겠지?
초장 밑에 있어. 바닥까지 긁어. 소파.
이렇게 비벼 먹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연하냐?
응?
연해? 바닥에 뭉쳤나봐.
응. 아, 이젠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응? 큰 거는 다 먼저 넣어.
뭔가 흔들려. 와, 이거 봐. 엄청 많아.
얘가 큰 걸로 나가요.
이렇게 한 마리요?
어, 한 마리에 이제 회하고 물회하고 이게 다 나오죠.
음, 이거만 시켜놓으면 얘, 얘가 그냥 얘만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 아니, 똑같이 해, 해물하고 두 개씩 다 나와요.
조금 더 싸게 안 돼. 어. 맛있어?
예. 뭐 저기 애기 상이 올라가 있어. 맛있어?
뭐가?
맛있어?
응. 먹어볼래?
어우,
그 다음에는 무슨 정리당케?
홍당무.
황리당. 엄청 덥겠다. 양산 쓰고 가야겠다.
오래 못 했을 것 같아.
응. 여러분, 저희는 다섯 시간 만에 집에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빨래 왕창 돌리고 짐 다 풀고 씻고 저는 팩하고 있어요. 이제 뭐 먹을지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일곱 시 반이 다 돼가는데 오빠는 지금 운전하느라 지쳐서 이렇게 옆에 누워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나가서 뭘 사와야 될 것 같은데.
한치포차 먹고 싶으면 시키던지.
한신포차?
응.
시키면 또 맛없다고 하니까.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일단은 이번 여행은 이번 여행은 어땠어? 빨리 느낀 점 얘기해줘.
나 너무 재밌었어. 심장 아파 지금.
내가 하러 가볼게.
이거 줄까?
어디로 갔어?
저 뒤에 숨어있다. 어떻게 저렇게 뒤에 딱 숨어있냐? 저 오른쪽 저 하얀 기둥 뒤에.
와.
우와. 구색등이 좋아.
잠깐만.
그래, 얘로 쥐죠.
아니. 휴지.
잡았어.
잡혔어? 어, 잡혔다.